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아, 성경책 글씨 적으신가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적으면 아까 맨 뒤에 있던 것처럼.
아니, 아니, 잘 잘.
네.
감사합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까지 함께 합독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 하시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사면 땅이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취하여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짜오되 주여 내게 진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나로 다시 한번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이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사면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말씀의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기드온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만 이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쭉 이렇게 사사기 일 장부터 계속 금요일마다 이렇게 말씀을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사사기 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인데, 이 기드온은 어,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확실하다는 걸 알죠? 예. 기드온이 자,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났어요. 예, 그래서 자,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예. 그랬더니 이제 기드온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렇게 누구에게? 미디안 사람들에게 칠 년 동안 이 고통을 당하게 하십니까? 어떻게 버려두십니까? 그렇게 지금 항의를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무슨 이유요? 사십 년 동안, 그 전에 사십 년 동안 미디안의, 미디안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괴롭게 하기 전 사십 년 동안 태평할 때 뭐를 했더라? 악을 행하였더라. 예. 오 장 삼십일 절 끝에 보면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 사십 년 동안 태평한 그 기간에 뭐를 행했더라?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예. 성경에는 다 이유가 나와 있고 결과가 나와 있고 다 있다고 그랬죠. 예. 찾아보면 어느 어디에 있어요. 있어. 예. 보다 보면 나와. 근데 이제 그게 쉽게 발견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태평할 때 우리가 그래서 언제 조심해야 된다? 태평할 때 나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대로 사는지 그 점검이 필요하다 그랬죠. 이 사십 년 동안 태평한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 뭐 했더라? 뭐 했다고 그랬어요? 악을 행했는데 그 악이 뭐였더라? 뭘 섬겼어? 누굴 섬겼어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죠. 네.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까지 심해졌더라? 아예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아요. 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지역에, 자, 어디를 보면 나오냐? 사사기 육 장에 보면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에 자, 함께 읽습니다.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아멘. 하나님의 단은 어디 없어. 예. 그리고 뭐가 있어요 지금? 어디에? 기드온의 아비 집에, 아니까 기드온의 집에. 그 집에 뭐가 있더라? 바알의 단도 있고 아세라 상도 있더라. 그러면 기드온 가족만 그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겼냐? 그게 아니죠. 자, 삼십 절 말씀. 삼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그 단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아멘. 그 성읍 사람들이 다 기드온의 아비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상을 섬기고 있는 기드온을 불렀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해서 그 기드온이 특별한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잘 섬겨서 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있고 그 우상의 그 지역, 그 성읍의 우상의 뭐요? 근거지잖아요. 바알의 상이 있고 아세라 상이 있으니까 그 집에 와서 그 단에 모든 성읍 사람들이 다 모여서 바알에게 제사를 지내고 아세라를 섬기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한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예, 천사를 보내서. 그래서 내가 너를, 아니 하나님께서 너를 뭐한다? 너와 함께 계신다 하고 십이 절에 불렀을 때 기드온이 뭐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미쳤나이까? 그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기는 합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섬겨요 안 섬겨요? 안 섬긴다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뒤에 보면 십삼 절 끝 중간부터 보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서 미디안의 손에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믿을 수 있다요, 없다요? 없다요. 네. 그런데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제 네, 너는 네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라. 내가 너 보낼게. 그래, 그렇게 당당하냐? 네가 가서 구원해. 지금 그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기드온이 뭐라고? 십오 절에 나 못해요. 나 능력 없어요. 나 힘 없어요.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니이다. 지금 뭘 고백해요? 나의 연약함을 고백해요. 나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아멘. 지금 누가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너를 사용할 거야 하고 말씀을 주십니다. 자, 그러면 아멘하고 할렐루야 해야 돼요. 그래야 되죠, 우리는. 그런데 미디안은 어떻게, 아니 기드온은 어떻게 했어요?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시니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이 기드온이라는 사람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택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확인합니다. 받았어요, 이미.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서 이렇게 너와 함께 하겠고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하겠다 하고 말씀을 그 사자를 통해서 전해 주셨는데 이 기드온은 뭐라고 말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표징을 나한테 보여주세요. 확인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세요. 꼼짝 말고 있으시오, 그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예물을 가지고 왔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그 고기와 전병을 반석 위에 놓으라고 하고 그 위에 국을 쏟아 부어서 지금 불을 태워도 일반 나무 장작불로는 타요 안 타요? 국물을 부었어요. 젖었어요.
안 타는데 그걸 국을 쏟아 붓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 전병에 대매 불이 반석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 전병을 살랐고, 고기와 무교 전병 그 국물에 젖은 그것들을 다 태워버렸어. 어디서 불이 나와서? 지팡이 끝에서. 그리고는 여호와 사자는 떠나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뭐예요? 기드온이 이십이 절에 인정하는 거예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제 믿었어요. 그래서 근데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으니까 나는 이제 죽을 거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 쓰려고 지금 불렀는데, 너를 찾아왔는데 내가 너를 죽이겠느냐. 안심해라. 그러면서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니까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십니까? 이십오 절에 자 함께 읽습니다. 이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비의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취하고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이십육 절 또 이 견고한 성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취하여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아멘. 우상을 지금 다 깨부수라는 말이에요. 지금 우상을 다 깨부셔서 누구에게? 하나님께 새로운 단을 쌓고 어디에? 견고한 성 위에다가 하나님의 단을 쌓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례대로 그 단을 쌓고 아버지에게 있는 둘째 수소를 취해서 뭘로? 네가 찍어낸 아세라 나무 그 상으로 그거를 그 나무로 태워서 번제를 드려라. 그 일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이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백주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리라. 아멘. 그 밤에 그 일을 하고 나니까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성읍 사람들이 다 난리가 났죠. 그 성읍 모든 사람들이 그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겼던 그 바알의 단을 다 깨, 깨버리고 아세라 상은 다 찍어내서 그걸로 불태워가지고 번제 드린 흔적이 있고 하니까 지금 난리가 났죠. 그래가지고 보니까 요아스가 아니 그 기드온이 어떻게 했다? 종 열을 데리고 했기 때문에 소문이 금방 나죠. 그래서 어, 기드온이 했다고 하고 그 아버지 요아스에게 쫓아가서 내놔라 기드온 죽여야 되겠다. 그랬더니 요아스가 이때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아스가 자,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쟁론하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쟁론하는 자는 이 아침에 죽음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 단을 회파하였은즉 스스로 쟁론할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바알이 만약에 신이라면, 지금 정신이 번쩍 났어요, 요아스가. 그래가지고 지금 뭘 깨뜨렸어? 바알의 신상을 깨뜨렸어. 아세라 신상 나무로 목상을 갖다가 뭐해서 다 찍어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데 써버렸어. 만약에 바알이 정말 신이고 아세라가 진짜 신이라면 기드온이 죽어야 마땅하지. 그런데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고 정신이 번쩍 난 거예요. 하나님만이 신이지. 하나님만 섬기라고 했지. 그게 팍 떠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비에셀 모든 족속들이 쫓아와서 난리를 칠 때 바알이 신이라면 뭐예요? 바알이 직접 죽일 거야, 기드온. 그러면 뭐예요 지금? 봐라, 기드온 죽었냐? 이거예요. 바알이 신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죠. 바알 신이 아니야. 왜? 바알 신상을 깨뜨렸는데 그 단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다 깨서 불태웠는데 신이라면 왜 그 신상을 깨뜨린 그 기드온을 가만 살려뒀겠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알 신 아니야, 아세라 신 아니야. 누구만 섬겨야 돼? 하나님을 섬겨야 돼. 그렇게 했을 때 그때에 누가? 삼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기드온에게 강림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 족속이 다 모여서 그를 쫓고 기드온이 또 사자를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쫓고 또 사자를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서 그를 영접하더라. 아멘. 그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아세라 목상을 깨뜨려서 그걸 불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나고 또 뭐예요? 요아스와 그 어, 아비에셀 모든 사람들이 정신이 차려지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한 순종한 누구에게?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셨다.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면 성령을 받은 사람은 알아요, 몰라요? 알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본인은 압니다. 네. 그래서 나팔을 부니까 어때요? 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겼던 아비에셀 모든 족속이 누구한테 왔어? 지금 기드온 죽이자고 내놔라고 했던 사람들이 나팔을 부니까, 기드온이 나팔을 부니까 지금 어떻게 해요? 기드온에게 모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자들을 보내니까 아셀 지파, 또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의 사람들을 보냈더니 그 사람들도 지금 왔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가죠, 이제. 예, 우리 전쟁하러 갑시다. 왜? 이미 어떻게 해요? 삼십삼 절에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모여서 요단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어요. 지금 아, 음, 아비에셀 족속들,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 또 온 므낫세 지파에서 사람들이 모였어요. 뭐 하려고? 전쟁하려고. 그러면 바로 나가는 게 우리가 보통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기드온은 어떻게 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이 기드온이 어떤 일을 했고 그 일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우리가 이 시간 깨닫자는 겁니다. 그 기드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니까요. 사람들이 다 모였다니까요. 전쟁할 수 있는 준비 다 됐어요. 하나님이 이미 먼저 불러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내가 쓰겠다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어째요? 이 말씀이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온 것인지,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지 다시 확인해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믿음 없어서 그럴까요? 우리는요, 영적으로 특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영에, 영이 열려서 음성이 들리고 감동이 오고 하나님과 교통함이 있을 때 정말 우리는 분별을 잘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음성이 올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 생각이 올라올 때도 있어요. 또 사단이 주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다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응답 주세요 하는 것은 하나님 화내지 않으십니다. 절대 하나님 그건 책망하지 않으세요. 지금 여기서도 어떻게 해요? 두 번이나 하잖아요, 기드온이. 예. 똑같은 것을 가지고 반대의 상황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한다면 지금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없다? 나는 지금 못하는데 하나님의 지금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나가는 게 아직도 어때요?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지. 왜? 기드온은 지금 뭐였어요? 하나님을 안 섬겼잖아요. 예. 우상만 섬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면 나한테 또 하나님한테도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다 주고, 이제 이건 다 아시죠. 이슬이 양털에 맺고 사면 땅을 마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내가 받겠습니다. 했더니 그대로 됐어. 그랬더니 또 이제 어떻게? 또 다시 하나님 화내지 마시고요. 한 번 더. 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젠 바꿔서 어떻게? 양털만 마르고 사면에는 이슬이 있게 하시옵소서. 그랬더니 실제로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 이, 미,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면서 응답을 구하는 태도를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보자는 거예요. 작년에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어려운 시대였죠. 예. 그것도 누가 앞장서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예. 너무나 많은 일들을 했어요. 그러면 누가 유명한 목사님이, 능력 있으신 목사님이, 영성 있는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또 이 나라를 뭐, 뭐 어느 정도 교계를 대표한다는 그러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고 하시는 일이라고 해서 무조건 옳다고 따라가면 되냐는 거예요. 아닌 것은 아닌 겁니다. 우리는 항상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하나님, 정말 이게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이, 이 일을 하시는 하나님, 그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는 겁니까를 우리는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가? 저희 작년에 그거를 십일월 달에, 십일월, 십이월 그 저기 뭐예요? 계엄하기 전부터 하나님 주시는 사인이 있어가지고 그 기도하면서 우리는 실제로 그거를 느꼈잖아요. 예. 기도해야 돼요, 그거를. 유명한 목사님이 하신다고 해서, 아, 여러 사람이 그런다고 해서, 물론 세상적으로는 그럴싸하죠. 또 어떤 목사님은 뭐, 뭐 누가 정권을 잡으면 우리나라가 공산주의가 된다고. 나라의 흥망성쇠는 누가 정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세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데 어, 뭘 보시고 누구를 보시고 정치인을 보시고 정하십니까? 일반 백성을 보고 안 믿는, 하나님을 안 믿는 일반 백성들을 보고 정하십니까? 누굴 보고 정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고 정하세요. 예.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고 정하세요. 지금 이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얼마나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많이 받고 있는지, 그건 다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은 제껴버리고 내 생각이 옳은 대로 기도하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은 안 하고 정치적으로 또 세상적으로 육적으로 옳다고 여기는 것들을 놓고 기도하면서 거기에 모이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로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이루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회개 기도를 시키셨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기드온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지금 기드온은 누구를 보고도 그래요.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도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분인지를 확인하는 그거를 하잖아요. 그 일을. 또 하나님께서 지금 성령이 임했어요. 성령이 임하셔서 지금 사람들도 다 모으게 하시고 지금 성령이 임했다는 것은 기드온에게 지금 뭘 주셨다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하러 바로 나가지 않고 또 한 번 더 뭐를 확인해요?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인지를 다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도를 해야 돼요. 제가 한 이 년, 이 년, 삼 년 전에 정말 실제로 그 기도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바로 응답이 오더라고요. 어떤 분이 뭐 나라와 민족을 위한다고 나라를 위해서 어디서 뭐, 어, 유명한 그 집회를 한다고 그래서 그 목사님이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이 좋으신 목사님이고 성령 사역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뭐 청교도 뭐 저기도 있고 뭐 알아요. 예, 대단한 분이신, 분이신 줄 알아요. 그런데 뭔가 좀 찝찝해요. 그래서 하나님, 정말 저 일이 정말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까? 만약에 아니라면 본인 입을 통해서, 사람들 말이 아니고 본인 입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어떤 사람인 거를 나타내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했어요. 정말. 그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한 지 이틀 만에 본인 입으로 뭐 하나님도 까불면 내 손에 죽는다더니 그게 매스컴을 타고 다니더라고요. 공공예배. 네. 거기서 분별을 하고 아, 아니구나. 그런 기도를 해봤냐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그래서 정말 내가 함께 동역해야 될 일인지 아니면 내가 동역하지 않아야 될 일인지 그거를 분별해야 돼요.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그런 응답은 하나님 바로 주십니다. 바로 주세요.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면 나는 동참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동참하겠습니다. 이걸 놓고 분별하기를 기도하면 응답을 주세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우리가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뭐예요? 이 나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쓰신단 말이에요. 정치가 누구 때문에 무슨 당이 정치에서 공산당이 되고 무슨 당이 정치를 하면 공산당이 안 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건 그래요.
그래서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분별하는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행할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라고 이 시간도 기도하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선한 뜻만을 이루는 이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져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또 이 마지막 때에 세계 만방에 복음 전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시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에